하루 만에 십일 퍼센트 급락이라니 빚투 개미 반대매매 공포 커졌다. 서울 신건웅 기자 내용입니다. 코스피 장중 육 퍼센트 하락하며 삼천구백 선 무너져 대형주 급락. 빚투 개미들 손실 우려 추가 하락된 반대매매 가능성도. 서울 신건웅 기자. 그동안 상승 랠리를 지속하던 코스피 지수가 급락하면서 빚투 빚내서 투자 개미들은 초비상 상태다. 자칫하다가는 반대매매까지 걱정해야 할 처지다. 오일 코스피 지수는 장중 육 퍼센트 넘게 하락하며 삼천팔백육십칠 점 팔일까지 밀렸었다. 급락장에 한국거래소는 코스피 매도 사이드카 프로그램 매도호가 일시효력 정지를 발동하기도 했다. 간밤 미 증시에서 에이아이 거품론과 금리인하 신중론, 단기급등에 대한 피로감이 부각되며 나스닥이 이 퍼센트 급락한 여파가 컸다. 특히 최근 국내 증시 급등을 주도했던 대형 반도체주이자 시가총액 일 위, 이 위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폭락했다. 코스피 지수 급락에 빚내서 투자했던 개인 투자자들은 노심초사 상태다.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지난 삼 일 기준 신용거래융자 잔고는 코스피 십오조 칠천팔백이십억 원과 코스닥 구조 육천칠백구십구억 원을 합쳐 이십오조 사천육백십구억 원에 달한다. 일 년 전보다 칠조 오천억 원 가까이 늘었다. 신용거래융자는 주식 매매를 위해 증권사가 개인 투자자에게 빌려준 금액이다. 은행보다 이자는 비싸지만 손쉽게 빌릴 수 있어 주가가 상승장에서 레버리지 효과를 노린 개인들이 많이 이용한다. 주가 상승기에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. 그동안 코스피 지수가 삼천을 넘어 사천선에 안착하자 증시 상승 기대감이 커지면서 빚투도 따라 증가했다. 권대영 금융위원회 부위원장도 전일 한 라디오 방송에서 빚투 빚내서 투자를 그동안은 너무 나쁘게만 봤는데 레버리지 투자의 일종으로 볼 수 있다고 본다고 밝혔었다. 문제는 주가가 하락하면서 발생했다. 개인 투자자가 증권사에 빌린 돈을 갚지 못했거나 신용거래 후 주가가 담보 비율 아래로 떨어졌을 때는 이 거래일 내 담보 비율을 다시 맞춰야 한다. 만약 담보 비율을 못 맞추면 주식을 강제로 처분하는 반대매매가 이루어진다. 지난 사월 코스피 지수가 하루 만에 오 점 오칠 퍼센트 급락했을 때도 반대매매 공포가 커진 바 있다. 전일 이 점 삼칠 퍼센트에 이어 이날도 코스피 지수가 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반대매매 가능성이 확대됐다. 반대매매 금액이 큰 종목들의 낙폭이 큰 것도 부담이다. 반대매매 금액은 삼성전자 오천구백삼십가 일조 팔십이억 원으로 가장 많다. 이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육백육십만 팔천삼백사십팔억 원, 두산에너빌리티 삼억 사천이십만 육천구백육십구억 원, 네이버 삼억 오천사백이십만 육천칠백칠십육억 원, 셀트리온 육억 팔천이백칠십만 사천육십삼억 원 순이다. 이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장중 칠에서 팔 퍼센트 급락하기도 했다. 두산에너빌리티는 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렸었다.